안녕하세요. 코딩 따라잡기 강사 코따입니다. 칠십사 강의는 얼룩말과 흰색말이 만나 변신 마술을 하는 코딩입니다. 이번 코딩은 얼룩말과 흰색말이 만나 수십 개의 알로 변신하는 코딩이지만 다양한 객체로 변화할 수 있도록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겠죠. 객체의 형태에 대한 변신하는 기능을 배우게 되고 객체의 효과와 크기 그리고 위치를 바꿔가면서 재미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그래픽 효과를 한꺼번에 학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멋진 코딩, 프로그래밍이 기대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는 코딩 따라잡기 채널 개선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우선 숲속 배경을 불러오죠. 첫 번째 배우를 객체 저장소에서 얼룩말을 불러옵니다. 고양이는 삭제하죠. 객체 저장소에서 두 번째 배우 흰말을 불러옵니다. 다음은 변신할 객체, 여기서는 수박을 불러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얼룩말과 흰말의 중간적인 다른 객체를 불러와도 되겠어요. 적당히 객체들을 옮겨주고요. 얼룩말 코딩부터 하겠습니다. 이벤트 블록에서 클릭하기, 푸른 깃발 블록을 쌓아봅니다. 다음은 형태의 블록에서 보이기, 효과 지우기를 차례로 쌓아갑니다. 이어서 동작 블록에서 방향과 이동하기를 차례로 선택합니다. 구십 도 각도와 적당한 위치를 정해주죠. 이어서 형태의 블록에서 크기와 말하기 블록을 차례로 선택합니다. 크기를 오십 퍼센트로 정했습니다.
말하기를 좋은 말로 써주세요. 여기서는 마술사처럼 포따라 까프라냐 이렇게 써주었습니다. 그리고 변신하자 라고 얼룩말이 제안하는 거죠. 다음은 제어 블록에서 반복하기를 선택합니다. 움직여야죠. 동작 블록에서 십만큼 움직이를 지정하고요. 제어 블록에서 기다리기를 선택한 후 형태 블록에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합니다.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겠죠? 다시 제어 블록에서 반복하기를 선택하고 형태 블록에서 그래픽 효과를 지정합니다. 이때 그래픽 효과는 픽셀화로 지정하였습니다. 마치 변신하는 모양새를 나타내기 위한 것이죠. 이벤트 블록에서 합성 신호 보내기를 만듭니다. 메시지를 클릭하고요. 합성 신호를 만듭니다. 합성이라고 쓰죠. 네, 합성 신호를 보냈습니다. 이제 이벤트에서 합성 신호를 받았을 때를 코딩을 해야 되겠죠. 제어 블록에서 반복하기 블록을 선택합니다. 여러 번 반복하죠. 형태 블록에서 픽셀 효과를 선택을 합니다. 자, 이제 숨기기를 하고요. 배우가 사라지게 되겠네요. 형, 제어 블록에서 기다리기를 차례로 선택을 합니다. 다음은 동작 블록에서 처음의 위치로 이동을 시키고 형태 블록에서 크기 지정, 보이기, 효과 지우기 블록을 차례로 쌓아갑니다. 다 되었군요. 이제 모두 멈추기를 선택합니다. 이벤트 제어 블록에 있죠. 어, 실행해보니 좀 이상합니다. 어디가 잘못했을까요? 네, 블록 쌓기가 잘못되었네요. 블록 쌓기 제어 블록을 아래로 내려서 수정을 합니다. 다시 해봐요. 네, 잘 되었군요. 이제 하얀 말을 코딩합니다. 얼룩말 코딩을 하얀 말 객체에 코딩을 복사합니다. 두 개를 다 복사를 하죠. 네, 하얀 말 코딩에 얼룩말 코딩이 그대로 복사가 되었죠. 코딩 위치를 정리하고요. 지금부터는 화면을 보면서 조금만 수정합니다. 우선 방향을 조절해 줘야 되겠네요. 객체의 방향과 이때 이동 방향을 지정해 줘야 합니다. 주의하세요. 얼룩말은 마이너스 백팔십이었으니까 흰말은 X의 좌표가 백팔십으로 돼야 되겠네요. 크기도 얼룩말보다 좀 크죠? 그래서 사십 퍼센트로 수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도 부타라까 뿌라냐 변신하자 이렇게 말을 했으니까 화답으로 변신 이와 같이 말하는 것을 할까요? 여러분들이 좋은 말을 선택해 주기 바랍니다. 일 점 오 초 동안 말하기로 변환했는데 이것도 실행을 하면서 적당한 시간을 조정해 주기 바랍니다. 기다리기 시간도 조금씩 조금씩 수정을 해가면서 실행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변신을 하면서 소리를 한번 내볼까요? 네, 소리 클릭을 해서 소리 저장소에서 소리를 하나 불러오죠. 네, 소리를 지정합니다. 이제 합성 신호를 받았을 때를 수정할까요? 기다리기를 조금 수정을 해봤습니다. 좌표도 조금 수정을 하고요. 크기도 좀 수정을 해야겠네요. 멈추기 블록은 삭제합니다. 되었는데요. 아, 블록 사이에 방향 보기를 지정하는 것이 좋겠네요. 방향 보기는 마이너스 구십 방향 보여야 되겠네요. 다 되었습니다. 복사 수정하니까 쉽죠? 말하기를 변신 하나만 썼는데 변신 두 개로 이렇게 써볼까요? 실행해보죠. 네, 변신하겠죠? 네, 사라졌습니다. 잘 되었네요. 자, 이제부터는 수박 객체를 보이게 하고 수박 코딩을 해보죠. 우선 클릭했을 때를 지정하고요. 다음은 숨기기를 합니다. 미리 보이면 안 되죠. 반복하기를, 네, 반복하기가 아니라 네, 방향을 지정을 하고요. 이동하기를 지정을 하고 다시 방향을 차례로 지정을 합니다. 이때 방향은 지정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크기를 조정해야 되겠죠. 지금 많이 크니까 여기서는 사십 퍼센트로 크기를 조정하였습니다. 형태 블록에서 크기와 효과, 효과 주기를 차례로 지정을 합니다. 복사를 해서요. 어완렌즈, 픽셀화, 모자이크 등으로 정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픽 효과를 지우고요. 마지막으로 객체의 방향을 지정해 줄까요? 지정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벤트 블록에서 합성 신호를 받았을 때를 선택하고 코딩을 시작합니다. 네, 합성 신호를 받았을 때 이제 소리를 내면 좋겠죠. 소리 블록에서 소리를 선택하고 재생하기를 선택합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소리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반복 제어 블록을 선택합니다. 한 오십 번 정도 반복할까요? 형태 블록이 효과 바꾸기를 복사해서 사용합니다. 복사해서 사용하면 빠른 코딩이 될 수 있겠죠. 이제 그래픽 효과를 지우는 것으로 하고요. 이제 나타납니다. 다음은 동작 블록에서 방향 보기를 난수로 지정합니다. 여러 군데로 퍼져나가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죠. 일부터 십까지 난수를 수정합니다. 여기서는 마이너스 삼십에서 백삼십오 도 사이에 난수 방향 보기로 지정했습니다. 다음은 형태 블록에서 크기 지정과 색깔 효과를 난수로 지정합니다. 크기는 팔십 퍼센트로 지정했고요. 색깔 효과를 난수로 지정을 하겠죠. 변신해서 나타내는 객체가 여러가지 색깔로 나타나겠군요.
영서부터 이백까지 사이의 난수로 바꾸어 봤습니다. 이제 무한반복기를 선택하고요. 동작 블럭에서 움직이기를 지정합니다. 움직이기를 이십만큼 움직입니다. 굉장히 빠른 동작으로 움직이겠군요. 제어 블럭에서 조건 블럭과 감지 블럭을 겸용해서 활용합니다. 감지 블럭에서 마우스 포인트에 닿는가가 아니라 벽에 닿으면 그 다음을 실행을 해야 되겠죠. 조건 블럭에서 벽에 닿으면 튕기기를 선택하고 형태 블럭에서 크기 바꾸기를 선택합니다. 이때 마이너스 이만큼 바꾸어 갑니다. 다시 제어 블럭을 선택합니다. 연산 블럭과 형태의 블럭을 사용해서 크기가 이십이 이하로 지정합니다. 처음에 팔십 퍼센트로 지정이 됐으니까 마이너스 이씩 줄어들면서 크기가 이십 이하가 되면은 이제 숨기고 형태 블럭, 동작 블럭, 숨기기를 차례로 지정을 합니다. 이때 크기도 원상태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제어 블럭에서 이 스크립트 멈추기를 지정합니다. 실행해 볼까요? 네, 변신합니다. 첫 번째 난수에서는 수직으로 이동되었네요. 두 번째 실행을 해보니까 약간의 각도의 변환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잘 되었습니다. 이제 수박 객체를 복사해서 열 개를 만들어 보죠.
이제 배경화면 코딩을 할 차례입니다. 클릭했을 때 무한 반복을 시킵니다. 게임의 흥미를 더해주기 위해서 소리를 선택해 봅니다. 음악을 선택해 볼까요? 음악을 선택해 보았습니다. 네, 게임 소리를 선택해 보았습니다. 실행해 봅니다. 잘 되었습니다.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입니다.